예?
장날은, 장날은 이게 영업을 다 하는 거야. 야, 장날은 이게 다 영업을 하는 자리야.
예. 어제가 장날이었는데. 상설장으로 가요.
감자로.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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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거워, 무거워.
곤드레밖에 없대.
뭐 축제 하는데, 엄마?
여기가 시골장이라고 여기 다 출발이네.
손님, 송화산생이 버섯입니다. 버섯 맛보시고 가세요.
도덕법
네, 더덕이에요, 더덕.
찍어가지고.
우리가 부르는데.
뭐 저거 있는가 보다, 부침.
맛보고 가세요. 이거는 달지 않아.
예, 엄마가 좋아하는 거예요.
예, 이건 메밀이라서 소화 잘 되는 거.
예, 예.
아니요.
달지 않아요. 예, 가세요. 가소한 게.
예.
이거는 메밀이 어머니. 소화 잘 되는 거.
그래요? 응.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이따 갈 때.
갈 때 사가 갈 때.
예.
이거 붙여놨네, 많이.
많이 주세요.
응. 자, 이거 하나 먹어. 이거 메밀.
경동, 경동시장 온 것 같아, 엄마.
이거 다 익었네. 응, 야, 이거, 이거, 이거. 인삼.
경동시장 온 것 같아.
인삼, 인삼.
응?
이거, 이거 장인삼이야, 이게.
예.
이것도 맛있네. 야, 이런 거 하나 먹어봐.
한번 줘.
이거만 먹어. 맛있네, 달지 않아.
음.
좋죠. 야, 이거 오천 원이면 괜찮아.
만 오천 원.
이거 만 오천 원.
진짜 또.
야, 이게 개꿀이다.
진짜 꿀이네.
벌.
음.
꿀이 들어앉아 있는 벌 집채로 푸는 거야.
꿀이 꿀. 봐. 이게 칠만 원이야.
정선 도라지, 아, 칠만 원. 이따 더덕이나 좀 사갖고 갈까?
비싸긴 참. 뭐라 곤드레.
곤드레, 곤드레.
완전히 곤드레 있네. 더덕 무침 하나 사가지고 가서 저녁에 밥 먹자.
응, 이따 갈 때.
갔다가 나올 때? 일로 나와 도로?
지금 사갖고, 아니, 들고 갈까?
길에 가세요.
응. 이따 나, 나올 때 사갖고 가자고.
감자떡. 다슬기도 많이 내고 다슬기 저거 사가지고 가는 게 낫겠다.
응?
다슬기 여기서 사가지고 가는 게 낫겠다.
네.
다슬기. 골대.
잡으면 되죠, 뭐.
더덕 무침 많이 파.
이따, 이따 갈 때. 왜냐면, 밥 먹고, 밥 먹고 나서, 응, 밥 먹고 나서 사갖고 가자고.
사가지고 반찬, 아, 밥 먹어. 아니, 저녁 먹을 때 먹게 사가지고. 어, 뭐 내일 먹어도 되네. 장 잘 되네, 여기는.
저기까지 갔다가, 어디로 가야 돼?
아, 어디까지야? 야, 그전엔 내가 골목이 없다고 생각하는데, 이젠 골목을 많이 만들어놨구나.
음.
응.
깔끔해, 장이.
응. 그러니까 정선장, 정선장, 정선장.
깨끗해. 농산물밖에 없네, 뭐. 곰취, 이렇게. 대복숭아.
삶아도 되고 생도 되고. 원래는
너무 잘 잘 이거 꿀 봐라.
예?
꿀, 꿀. 이거 안 내린 거.
음, 아니, 아니, 알아요.
음.
천송이.
어, 이리도 많이 아니, 먹자, 이따가 저기 저. 거기 가서 먹을까? 저 골목에서 먹을까? 여기 먹자 골목 있어.
예, 아무데나도 다 똑같지 뭐. 어, 가고 싶은 데 가요. 뭐, 뭘 먹을까, 우리? 매주, 청국장. 오.
청국장 약과 사가지고 가세요.
어, 내 핸드폰이 안 가져왔나? 어?
오른쪽으로 가보자. 오른쪽 가보자.
여기 다 식당이에요, 전부 다.
음.
다 식당이라고.
그러네. 어, 생각보다 엄청 크다, 이거.
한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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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도 되는데, 예.
오세요. 모든 포장 다 돼요.
엄마, 송이 한번 잡숴봐요.
뭐?
송이.
아이, 까짓거 안 먹어.
맛을.
응.
마, 빨리 먹어봐요. 맛있어.
이따가 여기서 이거 저거 포장되는 거 사가지고 가야 돼.
응, 알았어요.
포장돼 있네.
예. 여기 오길 잘했다, 엄마. <laughs>
응. 잘했다, 이거.
예.
이렇게 큰 장이야. 정동시장은 지저분하잖아.
예, 지저분하죠.
어, 이건 깔끔하다, 아주.
경동시장은 좀 지저분해. 여기 깔끔해, 바닥이.
생강정 편지 아버지 먹으니까 이게 그거네.
음, 이것도 하나 사갖고 가고.
자, 응.
뭐야 이게?
이제, 이제 돌아 나가야 되겠네.
어?
돌아 나가.
나가죠.
너무 정정 붙이고 뭐 많네요.
아니 그 무슨 저 콧등치기 어디 있어?
응? 보통 칠천.
보통찌개도 여기 있네. 여기도 있네, 뭐.
어디?
보통찌개.
여기도 있어?
어.
거기서 먹을래 그럼? 응?
지금 열두 시 십구 분인데,
한, 아니 한가한 데서 먹어.
예, 근데 열두 시 십구 분인데 좀 더 있다가.
더 이따 먹어? 뭘 사발로 먹어?
그래도 있지 우리. 손님이 그래도 있지.
아유, 이게 뭐 이렇게 커. 도토리 가루가 이게 진짜 도토리 가루 하나 사면 좋은데. 아유, 이거 뭐 이기질 못하겠어, 뭐 이거. 이건 콧등치기 하려면 이마를 치긴가 보다. 너 다 먹, 너 다 먹.
잡숴요, 그냥. 내가 먹을 때 안 먹어요.
난 또 저거 먹어야 되잖아.
이거
콧등치기 국수도 안 나오고 버리는 거야.
여기 동동주 없나 봐.
어? 아니 낮에 더워서, 예?
응?
낮에 더워서 겁나서 그래.
막걸리 식사 아버지?
아, 동동주라고 있으면 먹어요.
가만 있어봐.
그거 막걸리 먹어.
나 저기 있나 보고.
아까 사장님, 여기 동동주 있나요?
네.
응.
막걸리, 막걸리.
동동주 있... 그, 그냥 막걸리밖에 없어요?
막걸리 말고.
예.
땡이에요. 고추장 안 넣으셔요, 일부러?
아버지 꺼주세요.
응?
이거 참.
아, 맞아.
아니, 밥 다 먹고 거기다 돈 막걸리 가지고 배가 불러 어떻게 먹냐. 응.
응?
시원해 이거 먹으면. 야, 이거 이렇게 숟갈로 먹어야 돼.
응? 나 배부른데 왜 이렇게 먹어?
걔는 뭐 노용을 잘 타요.
방이 있다. 방이 좋겠다. 여기 있었어. 아, 여기 있으니까 방으로 가자.
아주 덜어서.
만만하네. 음. 아무래.
아니, 조금만 먹자. 이거 많이 먹어. 콧등치기, 콧등치기 하면서 그냥 먹어봐. 언제들 다 먹어, 이거?
응?
이걸 언제 다 먹어? 놔둬, 매가지고.
응.
이거 조금 먹어볼래?
응?
이거 조금 먹어.
더 먹어보자.
아니, 그래도 맛을 다 보고 가. 지금 프라이팬이 옛날에 솥뚜껑 같이 똑같이 나오네.
이걸 말어 거기서. 거기서 말어 그냥. 응.
해주고 이거.
응. 아유, 그걸 뜯느니 하나만 말으면 만 원이잖아. 응, 하나만 해줘.
음.
음.
구경하는 거야.
응. 드시고 가세요. 들어오세요.
조금 맛있을 것 같은데.
들어오세요. 드시고 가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정정, 정정은
들어오세요. 사모장님. 네, 들어오세요. 모든.
조금 더 좋은 거.
좀 전화하시면 택배는 많이 나가요.
예.
청국장?
예, 내가 직접 공농사 지어서 띄워 팔아요.
어, 진짜. 예, 예, 예.
약과 맛있어요. 약과도 옛날 약과 맛있어요.
집어넣어.
옛날 약과. 청국장 세 개, 약과 한 개 가져가면 만 원인데 아주 맛있어요.
아니,
집에서 만들어 파는 거. 고맙습니다.
택배도 되는 거죠?
택배는 많이 나가요. 집에서 계속.
네.
아, 이거, 이거 명함 들어갔어.
예.
예.
맛있으면 전화하시면 약과 청국장 택배는 많이 나가요. 집에서 계속.
도닥 가세요.
네.
예?
저쪽에.
뭐야?
어,
저도 군요?
이거 아까 들어와가지고
저쪽으로 가보죠, 뭐. 음.
안녕하세요. 여섯 가지 나물 두 개 골라 만 오천 원 드려요.
직진으로 가는 것 같은데.
삼천 원 벌써 받아갔어?
그러니까.
응? 응.
네, 조심하세요.
또 하나 먹어봐요.
그거 잡수면 요지로.
먹어보고,
응.
열두 시
먹어보고.
그거 도둑 만 원이야, 엄마. 만 원. 하나 드릴까?
기왕 큰 걸 사야 돼.
아, 다 그람수 똑같아. 그람수는 엄마 우리가 여기 저울에다 다 재고 담아가지고 다 이거 생더덕을 묻혔기 때문에 물이 생겨.
아니, 저 국물이 쏟아져.
그러니까 엄마 가져가시기 좋게 그럼 저걸로 가.
아니, 요렇게 앉혀놔서 달라.
네, 그러게. 제가 그걸 알아서 그렇게 해서 가져가시면
어, 내가, 내가 낼게.
아니, 내가 내.
됩니다.
랩을 한번 씌워.
아니, 아니, 다
어.
매콤해, 엄마. 예, 고춧가루가 매워.
이건 뭐야, 또 이게?
그거 더덕이에 그것도.
이거는 소용없어.
그것도 왜 다 생겼어? 생겨서.
아니, 센 거는
저도 끝났어요?
이거 많네.
끝났어요?
이거 한번 또 하나씩 안 줬어? 응? 이건 수리치떡이라, 수리치.
네, 그런데. 예. 뭐 드시고 싶으면 사요.
응?
변하지 않겠죠? 집에 가지고 아니고 뭐.
안 보네, 이건. 가서 이거 주인이 누구야?
주인 없어요? 아, 이 떡, 떡집 주인이구나.
또, 아니, 저쪽, 저쪽에 가서 사고.
어.
응?
응, 응? 칠천 원. 살 거야? 사면 되지 뭐.
그렇지 뭐 또. 이거 좀 찍어가지고 가는 겁니다. 다 찍었어? 찍어가지고 가서 선전할게요. 예.
메밀인가 보다, 저거.
이건 메밀이라고 해요.
예, 여기 메밀이에요. 볶음 메밀.
저 겉에 붙은 게 다 메밀.
예.
메밀쌀을 볶아가지고
그런 거예요.
그래, 하나 줘.
사진 찍어. 우리 사가지고 가는 것만 먹어도 저녁 먹겠다.
이걸.